교주님, 여기도 서명을. 여기도. 그리고 여기도. 이것도요. 왜 그러시죠? 제가 넣은 게 아닙니다만. 아무래도 서류 정리 중에 뭔가 실수가 있었나 보네요. 생각보다 꼼꼼하셔서 일을 귀찮게 만드시는군. 아무래도 서류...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계속 서명을... 어, 죄송합니다. 아무래도 휴지통이 변덕을 부려서 다시 뱉어낸 모양이에요. 이럴 땐 생각 없이 인감 찍으시는 여왕님이 편하단 말이야. 어, 정말이라니까요. 저희 요정들은 물건에 마법을 걸어서 단순 노동을 시키는데 가끔 의지가 좀 강한 물건들은 말을 잘 안 들을 때가 있죠.